안녕하세요, 김남수입니다. 올해 새로운 레슨 컨텐츠로 리시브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. 사실 제가 이 리시브 레슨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탁구는 상대가 서비스를 넣어주시면, 넣지 못하면 리시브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레슨을 영상을 준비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있던 차에 저희 구장에서 대전 지역 사 부로 활동하시는 이 동호인분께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오늘부터 이 새로운 컨텐츠 리시브 레슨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으니까 오늘 첫 시간인 만큼 저희 동호회분 인사드리고 앞으로 한 편 한 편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남수 탁구클럽에서 활동 중인 대전사부 동훈입니다. 제가 실력은 미흡하지만 한편 한편 최선을 다해 찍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 새로운 컨텐츠로 리시브하는 레슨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탁구의 가장 기본인 횡회전 서비스를 받는 리시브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원래 다들 아시다시피 왼손잡이인데 제가 왼손으로 영상을 찍으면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주로 탁구는 오른손 오른손 많이 치실 테니까 저도 오른손으로 레슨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횡회전 서비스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서비스를 받기 전에 리시브를 할 때 가장 서 있는 위치, 안정적인 위치, 그리고 이상적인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. 일단은 준비를 대부분 생활체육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가운데 서시게 됩니다. 이 가운데 서게 되면은 오늘 준비한 이 횡회전 서비스를 받기 힘든데 왜 그렇게 되냐면 횡회전 서비스는 맞고 이렇게 옆으로 오기 때문에 가운데 서시는 거는 별로 좋지 않고요. 선수들 탁구 치시는 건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선수들은 대부분 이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백 쪽에 좀 더 많이 서 있고 이렇게 좀 비오는 느낌으로 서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지만 대체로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공이 이 각도로 휘어오는 각도가 많기 때문에 여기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멀게 되니까 이 각도에 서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서 있는 느낌은 어깨 힘을 최대한 빼고 너무 긴장돼서 이렇게 올리고 있는 것도 좋지 않고 너무 숙이는 것도 좋지 않고 어깨 힘을 최대한 빼준 상태에서 가볍게 살짝 움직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서 계시면 좋습니다. 이때 서 있는 위치는 자, 제가 이렇게 옆으로 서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내가 이렇게 서 있는 위치에서 한 발이 언제든지 앞으로 들어갈 수 있게 너무 이렇게 붙는 것도 아니고 너무 떨어지지 않은 위치에서 딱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한 발이 언제든지 네트 앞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횡회전 서비스가 들어왔을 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아까 알려드린 자세로 준비를 해주시고요.
자, 이렇게 횡회전 서비스가 들어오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맞고 이쪽 방향으로 휘는데 이 휘, 공이 휘는 각도의 힘을 이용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화 쪽으로 상대방 포핸드 쪽으로 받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포핸드로 주게 되면 상대방이 공격을 해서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꾸 횡회전 서비스가 들어오면은 백 쪽으로 자꾸 보내려고 하니까 미스가 많이 나는 건데, 지금 이 들어오는 각도와 팔이 이렇게 백 쪽으로 보내는 각이 만나면 회전이 세게 맞아서 튀어나가게 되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 같이 서비스가 들어오면 포핸드 쪽으로 이렇게 포핸드 쪽으로 계속 공을 보내다 보면 이 러버하고 공하고 마찰이 딱 생기는 느낌이 날 겁니다. 그럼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딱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포핸드 쪽으로 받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, 자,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이 가운데로 기준으로 서비스가, 자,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서비스가 이 방향으로 오게 되면은 준비를 하셨다가 왼발이 가서, 왼발이 가서 이때는 오른발이 들어오면 너무 멀기 때문에 얇게 맞아서 리시브가 이쪽 방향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왼발이 가서 탁 이렇게 받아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딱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 방향으로 오게 되면 오른발로, 오른발로 잡으면 공이 맞고 요 정도 휘어서 딱 받기 좋은 위치에 떨어지니까 이렇게 오른발로 사이드로 오게 되면 준비, 내가 준비를 한 상태에서 사이드로 오게 되면 왼발, 어? 준비를 한 상태에서 가운데로 오게 되면 오른발이 들어가서 이렇게 리시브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제가 포핸드 쪽으로 계속 받, 받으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탁, 탁 공이 내가 이렇게 서비스가 들어와서 횡회전, 포핸드 횡회전 서비스가 들어와서 탁, 탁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나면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조금씩 가운데 보고 이렇게 가운데까지 되시는 분은 그 다음에 백 쪽으로. 왜 리시브, 포핸드 리시브가, 횡회전 서비스가 리시브가 잘 안 되냐면 팔이 이렇게 들어가서 잘 안 되는 건데 요 느낌으로 백 쪽으로 보내실 수 있어야 리시브가 튀어나가지 않고 공이 백 쪽으로 갑니다. 그럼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런 식으로 요렇게 맞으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회전이 많이 걸려서 옆으로 튀어나가니까 준비를 하셨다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리시브를 할 때는 공을 절대로 세게 팍 이렇게 비틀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이 휘는 타이밍을 잡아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살짝만 살짝만, 살짝만, 살짝만 이런 식으로 리시브를 해주시면 좋고요. 이제 서비스가 만약에 포핸드로 오게 되면, 자, 아까 제가 서 있는 위치 이 상태에서 이때는 뭐 왼발이 가시는 분은 당연히 없으실 겁니다. 이때 왼발이 가게 되면 너무 멀게 되니까 오른발이 가서, 자, 오른발이 가서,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서비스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대로 횡회전 서비스는 이 방향으로 휘니까 이게 빨리 들어가게 되면은 공이 얇게 맞아서 리시브가 잘 안 될 텐데, 공이 포핸드 쪽으로 오게 되면 라켓을 최대한 열어서 최대한 열어서 준비를 하셨다가 툭, 툭, 요 각도로. 자, 지금 제가 리시브하는 이 시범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, 리시브를 할 때 강하게 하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타이밍을 잡아서 공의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의 힘을 이용해서 리시브를 하시면 공이 뜨지 않고 내가 강하게 해서 다음 준비가 안 되는 영향도 없을 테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, 이 자세처럼 준비를 하셨다가 가볍게 가볍게. 자, 이제 서비스를 아무데나 넣어주세요. 오른발로, 오른발로, 오른발로. 자, 툭. 준비하셨다가 살짝, 살짝, 살짝. 리시브를 잘하려면 첫 번째로 리시브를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, 리시브를 너무 내가 잘해야 돼서 힘을 막 이렇게 주는 느낌보다는 리시브는 쉽게 받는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더 쉽게 리시브를 잘 하실 수 있으니까, 앞으로는 리시브를 하실 때 세게 하시기보다는 상대 힘을 이용해서 가볍게 받아주시면 지금보다 횡회전 서비스를 더 쉽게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